안녕하세요, J제이입니다. 오늘은 남자가 평생 함께하고 싶은 여자의 특징 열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남자가 평생 함께하고 싶은 여자의 특징 열 가지. 첫 번째, 사고방식과 가치관이 맞아 대화가 잘 통하는 여자. 연애할 때는 매일 함께 생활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사고방식이나 가치관이 달라도 서로 좋아하는 감정만으로도 관계를 어느 정도 유지할 수 있어요. 하지만 결혼은 다릅니다. 결혼은 평생을 같이 살아가야 해요. 그러기 위해서는 일단 서로 대화가 잘 통해야 하는데 그러려면 가치관이 잘 맞아야 합니다. 결혼해서 사고방식이 잘 맞지 않으면 서로의 의견에 끊임없이 충돌이 생기고 다툼으로 발생할 가능성이 아주 높거든요. 예를 들어서 당신은 현재의 즐거움은 조금 포기하더라도 미래를 위해 돈을 저축하는 것이 우선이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여자는 지금 이 순간을 충분히 즐기고 싶어서 틈만 나면 여행을 간다거나 맛집을 가는 등 자신이 원하는 취미나 경험을 하기 위해서 돈을 아낌없이 쓰는 거죠. 이 두 사람이 결혼을 했다고 가정해 봅시다. 한 명은 너무 여행을 가고 싶다고 하고 상대방은 얼른 돈을 모아 아파트를 장만하려면 여행은 사치라고 생각한다면 과연 결혼 생활이 행복할까요? 이 둘 중에 누가 맞고 누가 틀리다는 문제가 아니에요. 서로 자란 환경과 가치관이 너무 다르기 때문에 서로 맞추기 어려워서 힘이 드는 거예요. 결혼의 가장 큰 장점은 정서적 안정감입니다. 그런데 사고방식이 너무 다르고 가치관이 맞지 않으면 결국 정신적 안정감과 행복감을 얻기 힘들 거예요. 두 번째, 의존적이지 않고 능동적인 여자. 살아가다 보면 힘든 일도 생기고 우울한 날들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의존적인 여자들은 우울하거나 어려운 상황에 처했을 때 스스로 그것을 컨트롤하지 못하고 무조건 다른 사람에게 의존하고 위로받으려고 해요. 부정적인 감정을 상대방에게 풀어내는 것은 본인에게는 위안이 되고 좋을 수 있겠지만 옆에서 지켜보는 사람은 버거울 수밖에 없어요. 반면에 자신의 삶을 능동적으로 살아가는 여자는 남자에게 함께 세상을 헤쳐나갈 수 있는 믿음을 주거든요. 늘 남자에게 기대고 모든 걸 의지하는 여자는 때론 사랑하는 사람을 숨막히고 질리게 만들 수 있답니다. 서로 행복할 수 있는 사랑을 하기 위해서는 상대방에게 의지하지 않고 능동적으로 살아갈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해요. 세 번째, 화해하는 방법을 아는 지혜로운 여자. 결혼 생활하면서 한 번도 싸우지 않은 부부는 아마 없을 거예요. 지금까지 살아온 방식도 다르고 성격도 다르기 때문에 크고 작건 간에 다툼이 생길 거예요.
다툼이 생겼을 때 서로의 감정을 상하지 않게 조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화해를 해서 그 상황을 풀어나가느냐가 더욱 중요합니다. 화해를 하는 방법을 아는 여자들은 화가 나는 상황에서도 솔직하고 침착하게 자신의 속마음을 밝히고 먼저 화해의 제스처를 취하거나 자연스럽게 화해의 분위기를 만들어 상대방의 기분을 풀어줍니다. 이렇게 차분하게 자신의 의견을 밝히고 상대방의 이야기를 들어준다면 말다툼한 이후에도 두 사람의 관계는 더욱 돈독해질 거예요. 결혼을 하면 연애를 할 때보다 서로 의논해야 할 문제도 많아지고 그동안 몰랐던 부분에서 충돌이 생겨 다툼이 생기기 쉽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현명하게 잘 풀어나가려고 노력하고 자연스럽게 화해를 유도하는 여자를 만난다면 결혼 생활의 만족도가 훨씬 높아질 거예요. 네 번째, 경제관념이 있는 현명한 여자. 결혼이 과연 사랑만으로 가능할까요? 현실적으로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하기 위해서는 사랑은 기본적인 요소이고 삶을 잘 꾸려나갈 수 있는 경제관념이 있어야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경제관념이란 단순히 연봉의 적고 많음을 의미하는 건 아니에요. 월급이 많진 않더라도 소비에 우선순위를 둬서 현명하게 잘 쓰면 얼마든지 저축하고 살 수 있답니다. 그런데 자신의 경제적인 수준에 맞지 않게 명품만 고집하고 씀씀이가 크면 아무리 외모가 아름다운 여자일지라도 남자 입장에서는 감당하기 어렵다는 생각이 들게 될 거예요. 본인의 능력에 맞는 소비를 하지 않고 남자에게 바라는 것만 많고 스스로 아무런 노력을 하지 않는 여자는 어떤 남자도 결혼하고 싶지 않을 거예요. 솔직히 요즘에는 결혼해서 남자 혼자 돈을 벌어서는 집을 장만하는 것도 아이들을 키우는 것도 어려운 게 현실입니다. 남자 입장에서는 여자도 사회생활 하면서 경제적 능력이 있는 여자와 결혼하고 싶은 건 솔직한 심정일 거예요. 경제적인 능력이 있고 현명하게 소비하는 경제적 관념이 있는 여자라면 골드미스로 늘고 싶어도 주변에서 남자들이 가만히 두지 않을 거예요. 다섯 번째, 자신의 외모를 꾸미고 관리하는 여자. 여자는 남자의 능력을 제일 먼저 보듯이 남자는 어쩔 수 없이 여자의 외모를 먼저 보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렇다고 남자들이 김태희나 전지현 같은 빼어난 외모의 여자를 원하는 건 아니에요. 남자마다 각각 자신들이 좋아하는 취향의 여자들이 있거든요. 그런데 남자가 여자 결혼을 생각할 때는 나이가 들어도 그녀가 관리를 하면서 곱게 나이를 먹어갈 수 있는 여자인지 생각해 보게 됩니다. 결혼하면 평생 한 여자와 살아가야 하기 때문에 그녀가 나이가 들어도 자기 관리를 할 수 있는가를 가늠해 보는 거죠. 그런데 지금 만나는 여자가 피부나 몸매, 건강 등에 별로 관심이 없고 자기 관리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결혼하고 싶은 마음이 들지 않게 될 수도 있어요. 지금도 이런데 나중에 결혼하면 얼마나 심해질까 걱정이 들기 때문이죠. 반면에 피부 관리도 하고 몸매 유지를 하기 위해서 운동도 하면서 꾸준히 자기 관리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여자는 결혼해서 나이를 먹어도 여자로서 매력을 유지할 것 같은 느낌을 받게 됩니다. 당신이 별로 예쁘지 않다고 해도 괜찮아요.
우리에게는 대단한 기술인 화장술이 있고 그것을 연마하고 꾸준히 운동을 해서 몸매를 가꾸면 얼마든지 매력적인 여자가 될 수 있으니까요. 여섯 번째, 긍정적이고 밝은 여자. 성격이 긍정적이고 밝은 사람은 힘든 일이 생겼을 때도 항상 좋은 면을 보기 위해서 노력해요. 반면에 매번 자신 없어하고 난 몰라, 난 못해 라고 부정적인 말을 입에 달고 있는 사람은 상대방에게 결코 좋은 인상을 줄 수 없습니다. 부정적인 사람은 남 탓, 세상 탓만 하며 좌절감에 빠져 헤어나오지 못하는 경우도 있어요. 남친이 당신을 달래주고 위로해주는 것도 한두 번이지 나중에는 결국 지쳐서 떠나갈 수 있습니다. 살아가다 보면 힘들고 어려운 일이 생길 거예요. 더구나 결혼 생활을 하다 보면 예기치 않은 많은 난관이 생길 겁니다. 그럴 때마다 긍정적인 사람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희망적인 면을 찾아내고 난관을 헤쳐나가기에 노력할 겁니다. 일곱 번째, 책임감 있는 여자. 책임감 있는 여자는 자신이 선택한 사람에 대해서 최선을 다해요. 그래서 지키지 못할 약속을 하거나 상대방에게 무리한 요구를 하지도 않죠. 이런 여자는 결혼하면 남편과 자식, 가족을 지키고 행복한 삶을 영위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딴 곳에 한눈을 팔지 않습니다. 책임감 강한 여자는 남자 입장에서 보면 정말 괜찮은 여자인 거죠. 여덟 번째, 예의 바르고 싹싹한 여자. 남자들은 예의 바르고 싹싹한 성격을 가진 여자 결혼하고 싶어 한다고 해요. 결혼은 개인 간의 결합이면서 동시에 집안과 집안의 결합이기도 하죠. 그만큼 서로가 상대방의 가족에게도 잘 해줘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남자들은 자기 식구들에게 잘할 것 같은 여자, 즉 예의가 바르고 싹싹한 성격의 여자를 선호한다고 합니다. 이런 성격의 여자는 시댁 식구들과도 쉽게 융화되고 행복한 결혼 생활을 영위할 수 있을 거라는 느낌을 준다고 하네요. 아홉 번째, 상대방을 배려하고 존중하는 여자. 남자든 여자든 상관없이 상대방을 배려할 줄 모르는 사람과는 오래 만나고 싶은 마음이 들지 않죠. 특히 결혼하고 싶은 여자는 앞으로 평생을 함께해야 하기 때문에 상대방을 배려하는 사람인지가 더 중요시됩니다. 남자들은 여자가 자신을 정말 소중히 여기고 세심한 부분까지 챙기고 배려해주는 모습을 볼 때 그녀와 결혼하고 싶어진다고 해요. 배려심은 상대방을 이해하려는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역지사지, 즉 상대방의 처지를 바꿔서 생각해보는 거죠. 남자들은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 때로는 술을 마시기도 하고 스포츠를 하기도 하고 혼자만의 시간을 갖기도 원합니다. 하지만 공감 능력이 부족한 여자들은 그런 점을 이해하지 못하고 꼭 그런 식으로 스트레스를 풀어야 하냐고 반문을 하기도 하죠. 그리고 자기가 원하는 방식으로 남자가 따라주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배려심 있는 여자는 남자가 자신의 방식으로 스트레스 푸는 걸 인정하고 공감해줍니다. 남자는 이렇게 자신을 배려해주고 공감해주는 여자와 결혼하고 싶어진다고 해요. 열 번째, 공통점이 많고 편안한 여자.
남자가 퇴근하고 일과를 마쳤을 때 아무 말 하지 않아도 편안하게 대해줄 수 있는 여자는 결혼하고 싶은 마음이 들게 만듭니다. 또한 서로 취미생활도 비슷하고 뭔가 공감대를 형성할 것들이 많이 있으면 함께하는 시간이 즐겁고 편안하게 느끼게 돼요. 남자에게 있어서 반드시 뜨겁게 사랑한다고 해서 결혼하는 건 아니더라고요. 남자는 아무리 여자를 사랑해도 그녀와 함께 있는 것이 늘 불편하고 신경이 쓰인다면 쉽게 결혼을 생각하기 어렵다고 합니다. 반면에 심리적으로 편안함을 느끼는 여자와 함께하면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한다고 해요. 남자들은 가슴을 뜨겁게 하지는 않지만 공통점이 많아 공감대도 많고 함께 있으면 마음을 편안하게 해준 여자를 볼 때 결혼하고 싶어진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남자가 평생 함께하고 싶은 여자의 특징 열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다시 한번 요약해드리면, 첫 번째, 사고방식과 가치관이 맞아 대화가 잘 통하는 여자. 두 번째, 의존적이지 않고 능동적인 여자. 세 번째, 화해하는 방법을 아는 지혜로운 여자. 네 번째, 경제관념 있는 현명한 여자. 다섯 번째, 자신의 외모를 꾸미고 관리하는 여자. 여섯 번째, 긍정적이고 밝은 여자. 일곱 번째, 책임감 있는 여자. 여덟 번째, 예의 바르고 싹싹한 여자. 아홉 번째, 상대방을 배려하고 존중하는 여자. 열 번째, 공통점이 많고 편안한 여자. 이건 어디까지나 저희 주관적인 생각이니까 그냥 참고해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을 찾아뵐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안녕.